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더트롯쇼 in Japan 2회에 걸쳐서 방송이 됐습니다. 이번 더트롯쇼 in Japan은 어떻게 보면 김희재 씨가 주인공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김희재 씨의 역할이 컸습니다. 2MC 김희재 씨와 최수호 씨. 최수호 씨는 일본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거의 원어민 수준의 일본을 구사하고, 김희재 씨는 일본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사회를 볼 정도고 통역 없이 일본 시게루 씨 등과 같이 대화를 나눌 정도면 그동안 김희재 씨가 마음고생하는 동안 노력을 많이 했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희재 씨 무대 또한 현란했습니다. 어차피 이번 더트롯쇼 in Japan은 김희재 씨를 위한 더트롯쇼 in Japan이 아닌가가 착각될 정도로 김희재 씨의 역할이 빛났습니다. 무대 또한 아주 훌륭했습니다. 최수호 씨 또한 일본어로 유창하게 MC를 보고 그 수려한 외모 또한 빛났습니다. 여기에 박지현 씨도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그런 피지컬과 외모를 가졌기 때문에 인기가 많이 누렸던 것 같습니다. 박지현 씨는 둥지를 열심히 불렀고요. 김희재 씨는 바랑, 본인의 히트곡 바랑, 김희재 씨 그 의상에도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군요. 노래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 그 흰색 상의에 그렇게 많은 비딩으로 그냥 깍 입혀버린 그 의상, 많은 준비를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본 노래로, 가사로 노래를 불렀고요. 바랑에 이어서 사랑아 제발, 현란한 댄스와 함께 이 노래 불렀고, 짠짠짠, 이것도 신나는 노래죠. 어쨌든 김희재 씨 노래를 세 곡이나 첫 번째 무대에서 불렀습니다. 그 다음은 송가인 씨가 아사달을 정말 감성적으로 불러서 일본 교포들, 거기는 교포들이 거의 다 많이 와 있었습니다. 가사를 따라 부르는 관객도 있었습니다. 이 노래가 일본에도 퍼졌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가인이여라, 엄마아리랑, 송가인 씨의 가장 대표곡 세 곡을 하는 그 무대가 진행이 됐고, 지난주에도 송가인 씨의 무대는 이미 우리가 시청한 바 있습니다.
또 다음 무대는 시게루와 김희재 씨, 시게루와 김희재 씨, 이 무대가 정말 아름다운 무대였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김희재 씨가 일본어로 다 인터뷰를 합니다. 사실 최수호 씨를 시켜도 되겠지만 더트롯쇼 in Japan 제작진은 김희재 씨의 그 일본어 실력, 특히 더트롯쇼 MC니까 그 재능을, 일본어 재능을 아마 시청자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게루 씨는 김희재 씨의 그 목소리가 굉장히 매력 있다고 칭찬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듀엣 무대를 하는데 우리는 올려다봐 밤의 별을 그 주제처럼 우리가 서로 시선을 맞추면서 정말 따뜻한 무대를 한번 해보자고 둘이 파이팅을 외치고 이 무대를 같이 했습니다. 김희재 씨, J-팝에 잘 어울리는 가수다. 같이 콘서트를 하고 싶다고 그랬습니다. 김희재 씨는 시게루 씨한테, 일본 탑가수 시게루 씨한테 이미 초청을 받아놓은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같이 콘서트를 하고 싶다 그랬잖아요. 아마 김희재 씨는 이런 기회가 올 것을 알고 미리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해 두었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게루 씨의 듀엣 무대에 이어서 또 단독 무대, 뭐 일본의 탑 가수이니까 75세라 그럽니다. 다시 만나는 날까지, 사랑의 메모리, 우린 뭐 이 노래를 모르니까 그냥 그런 노래가 있는가 보다 하고 그냥 들을 뿐이지요. 들을 뿐인데 그 허스키한 목소리가 특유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듯한데 다만 나이가 있어서인지 소리는 잘 나오지 않는군요. 대한민국의 남진 나훈아 씨 비교하면 그 레벨 수준 차이가 많이 난다. 일본에서 최고라 그러는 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남진 나훈아하고는 특히 진성 씨도 이제 마찬가지죠. 많은 차이가 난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시게루 씨의 최수호 씨하고 김희재 씨는 그 칭찬, 목소리가 매력 있다고 그 칭찬을 아낌없이 해 주었습니다. 예의겠죠. 예의겠죠. 진성 씨, 우리의 가수 진성 씨가 안동역에서 태클을 걸지 마. 이 노래를 멋지게 불렀습니다. 시게루 씨하고 비교되는 무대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일본을 방문한 우리 더트롯쇼의 멤버들은 박지현 씨를 비롯해서 김희재, 최수호는 뭐 MC니까 물론이고 송가인, 진성, 홍지윤, 안성훈, 박구윤, 금잔디, 황윤성, 손태진, 송민준을 비롯해서 일본 가수로는 시게루하고 리에 씨가 등장했습니다. 이들을 마지막 무대로 합동 무대로 돌아와요 부산항을 부르면서 더트롯쇼 in Japan은 마무리됐습니다. 이번에 이 더트롯쇼에 참여한 가수들은 대한민국에서도 잘 나가는 가수들이기 때문에 일본의 우리 교포들의 마음에 딱 가서 안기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황윤성과 송민준 이 두 사람이 여기에 같이 참여할 수 있었다는 거, 그거는 아마 이 두 사람이 역시 TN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이죠. 이 더트롯쇼는 TN 엔터테인먼트 가수들이 여기에 활동 무대처럼 지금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김희재 씨도 그렇죠. 박지현 씨도 그렇죠. 황윤성, 송민준 이 네 사람, 안성훈은 다른 데죠. 아, 홍지윤 씨도 다른 데군요. 이 네 사람이 벌써 같은 소속사의 가수들이 여기에 참여했다 하는 것은 뭔지 저는 의미하는 바가 있다. 의미하는 바가 있다. TN 엔터테인먼트의 섭외력, 마케팅 능력이 우수하다. 이런 얘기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물론 이 회사에는 뭐 이찬원 씨하고 장윤정 씨가 여기 있으니까 말할 것도 없죠. 말할 것도 없습니다.